사람 낚는 어부라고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육 절로 십구 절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누가 지나가신 것입니까? 예수님께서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저희는 어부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좇으니라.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저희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곧 부르시니 그 아비 세베대를 삭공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이 바닷가에서 일어난 이 장면을 여러분 상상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을 부르실 때 그 마음의 중심을 보고 부르셨습니다. 이 고기 잡던 어부들이 후일에 어떻게 될 것은 아무도 모릅니다. 그리고 얼른 보기에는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로서 적합하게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그들의 중심을 보시고 그들의 마음의 동기를 보시고 그들을 불러내셨을 때에 그들은 아무 저항 없이 주님의 말씀을 따라 나섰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들에게 주어지는 최후의 보상은 영원한 생명입니다. 그저 이런 세상에서 뭐 이렇게 복잡하고 혼란한 세상에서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라 회복된 세상에서 창조주 하나님과 영원히 사는 것이 우리 신앙인들에게 주어지는 최후의 보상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런 세계와는 전혀 다른 차원의 세계입니다. 그러나 환상이 아니고 실제로 우리 사람이 인식하고 느낄 수 있는 찬란하게 아름다운 세계에서 인간 본래 모습으로 회복된 그러한 상태로 영원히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의 대가는 이 세상의 계산으로는 그 가치를 헤아릴 수 없는 엄청난 보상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차원에서 볼 때 사람에게 있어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부업이 아니라 본업이라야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한 달에 이백만 원을 받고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는데 한 달에 천만 원 주는 직장이 생기면 직업을 바꾸겠습니까? 안 바꾸겠습니까? 이백만 원 월급 받는 직장에서 천만 원 주는 직장이 생기면 당장 직업을 바꿀 것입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신앙을 하는 것은 그 대가가 엄청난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진실한 신앙인은 그 신앙이 부업이 아니고 본업이라야 합니다. 제가 그 명함을 직접 보진 못했습니다만 어떤 사람이 한 사람의 그 명함을 가르쳐서 소개해 주는데 피아노 학원 선생입니다. 근데 거기다가 그 명함에다가 직업, 전도인, 부업, 피아노 학원 강사 그렇게 써가지고 다니는 사람이 있다고 그래요. 우리 그리스도인은 이 신앙하는 일을 삶의 모든 에너지를 투자하는, 마치 먹고 살기 위해서 직업에 전심전력하는 그러한 정신으로 신앙에 집중할 때에 우리의 신앙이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신앙을 본업 삼아, 신앙을 직업 삼아 살아가는 사람들은 도대체 일상생활 속에서 무엇을 어떻게 하고 살라는 것이냐? 첫째로 신앙을 본업 삼아 직업 삼아 사는 사람들은 매일 날마다 그 관심이 자기 자신의 모습이 하늘 백성의 모습으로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거기에 모든 관심이 집중되어야 신앙을 직업 삼아 믿는 사람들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러한 일에 대해서 내가 날마다 죽노라, 경건을 연습하라. 신앙인은 타고난 본성대로 각자 가진 개성대로 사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말씀의 교훈을 따라서 살아가는 훈련을 받고 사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것이 기도를 통한 성령의 역사로 가능해집니다. 두 번째로 신앙을 직업 삼아 본업 삼아 사는 사람들은 끊임없이 어떤 경우를 만나든지 이 생명의 복음을 나누어 주는 일에 활동하고 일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시대소망 백구십오 페이지에 보면 모든 참된 제자는 하나님 나라의 선교사로 태어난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순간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의 직책은 선교사라는 것입니다. 생수를 마시는 자는 생명의 샘물이 된다. 하나님의 말씀, 생수를 마시는 자는 그 생수를 남에게 퍼줄 수 있는 샘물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받는 자는 주는 자가 된다. 복음을 받는 자는 반드시 나누어주는 자가 되라는 권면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 말씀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반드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은 후에 사람 낚는 어부가 되어도 좋고 뭐 그런 일까지는 안 하더라도 선하게 살면 된다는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신앙을 시작한 사람들은 반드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혹시 직접 복음을 전하는 일에 동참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살아가는 모든 생활 주변에서 이 선교 정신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이 말씀을 잘 깊이 생각하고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움직임과 순환의 원리로 유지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생명은 움직임과 순환의 원리로 유지됩니다. 살아있는 생명체는 끊임없이 변하고 움직이고 성장합니다. 사람의 경우를 봐서 우리가 숨 쉴 때, 호흡할 때, 들여 마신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내놓습니다. 생명 있는 나무도 식물도 마찬가지입니다. 탄산가스를 들여 마시고 사람에게 필요한 산소를 내놓습니다. 영적인 생명을 소유한 사람들, 살아있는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끊임없는 변화를 체험하게 됩니다. 복음을 위하여 끊임없이 움직여가는 사람들이 영적으로 신앙적으로 살아있는 사람들입니다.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놓습니다. 이것이 살아있는 신앙인의 증거입니다. 잠언 십육 장 이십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어떤 길은 사람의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어떤 길은 사람의 보기에 자기 생각에 올바른 것 같지만 결국은 그것이 사망의 길이다. 우리 그리스도인 중에 많은 사람들이 자기 나름대로 옳다는 것에 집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원칙에 의해서 옳은 것이 아니라 자기의 타고난 도덕적 관념 때문에 그것을 기준으로 해서 옳다고 생각하는 것에 집착하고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기 나름대로 영적인 것, 자기 의를 지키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고 그것을 자랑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그러했습니다. 주여, 저는 일주일에 두 번 금식을 하고 많은 헌금을 드리고 이렇게 저렇게 일을 하면서 이렇게 경건하게 삽니다.
하고 자기 의를 자랑하는 사람들이 바리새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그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름대로 옳은 것, 자기 의를 지키면서 자랑하는 사람들. 그러나 아무리 자기 의가 있고 자랑할 것이 있어도 분명한 것은 다른 사람에게 사랑과 복음을 나누지 않는 신앙은 죽은 것입니다. 살아있는 신앙은 끊임없이 움직이고 베풀고 나누는 것입니다. 그것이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자기 의만을 지키는 신앙은 죽은 신앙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어떤 방법으로 그리스도를 증거할 것인지, 전도를 너무 아주 높고 어려운 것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지금 드리는 몇 가지 방법을 잘 생각하시면 얼마든지 우리도 평상시 생활 속에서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습니다. 첫째로, 그저 자기 자신이 만나고 경험한 예수 그리스도를 말로 소개하는 것입니다. 지난 안식일에 소개드렸던 그 유명한 전도자들, 귀신 들렸다가 나은 사람, 사마리아 여인, 방금 제자로 부름을 받았던 빌립, 이런 사람들이 오래 묵은 교인들이 아닙니다. 성경 지식이 충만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예수를 만나고 깨달은 지 불과 몇 시간, 며칠 되지 않는 아주 초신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자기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 자기들이 경험한 그리스도를 아주 담대하게 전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만나러 왔습니다. 전도는 성경 지식이 많고 경륜이 많은 사람들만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이 만난 예수를 이렇게 소개하면 됩니다. 내가 예수 믿기 전에 이렇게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내가 이러이러한 경로를 통해서 누구를 통해서 소개를 받아서 뭐 책을 보고 뭐 여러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이러이러한 경로를 통해서 하나님을 깨닫게 되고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아, 그런데 예수를 믿고 나니까 내 마음에, 내 생활에 이런 변화가 많은데 참 아주 이렇게 좋습니다. 그것이 전도예요. 뭐 성경절을 연결해가면서 가르치는 것만이 전도가 아니고 자기가 경험하고 만난 그리스도를 단순한 언어로 소개하는 것이 전도입니다. 그래서 이 초신자들의 전도법은 와보라. 난 설명을 잘 못하는, 못하는데 어쨌든 한번 와보라. 이것이 그리스도를 소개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갖다가 주는 것입니다. 뭐 기록된 문서들이 많이 있습니다. 복음을 소개하는 기록된 문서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그리스도인 선교봉사 백사십오 페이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문서 전도인들의 활동을 통하여 사람들이 가정에 들어간 소리 없는 사자는, 그 사자는 말씀을 가리킵니다. 여러모로 복음 전도 사업을 강화시킬 것이다. 성령께서 설교를 듣는 사람의 마음에 감화를 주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서적을 읽는 사람의 마음에도 감화를 주시기 때문이다. 목회 사업을 돕는 같은 천사들이 진리가 담겨있는 서적에도 같이 한다. 이 복음이 담겨져 있는 어떤 인쇄물을 우리에게 누구에게 갖다 주면 그 인쇄물을 통해서도 성령께서 동일하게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저희가 지난 저녁에 모임이 있었습니다. 연세 드신 어르신들이 모여서 잠깐 친교 시간을 가졌는데 본인이 어떻게 해서 교회를 나오게 되었는지 다 이제 소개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김 장로님께서는 누구에게 소개받고 나온 것이 아니고 책을 보게 되었는데 그 책이 각 시대의 대쟁투였다. 근데 그 책을 보다가 감동이 되어서 하나님을 믿게 되었다. 누구의 인도를 받은 것이 아니고 책을 읽을 때 성령께서 그 마음에 감동하시고 역사하심으로 하나님을 찾게 된 것입니다. 인쇄물에 힘이 있습니다. 작년 초에 이제 저희 교회 출석하기 시작한 우리 김 선생님이라고 계십니다. 그분이 어떻게 교회에 나오게 되는지 좀 상세하게 들어봤습니다. 연합회에서 한번 대대적으로 한국 전역에 재림기별을 전파하자는 계획을 가지고 이러한 재림 전도지를 천만 장을 이제 인쇄를 했습니다. 천만 장은 어마어마한 수예요. 그러니까 한국 인구를 사천만으로 보고 네 가족이 한 가정에 산다고 보고 천만 장 전도지를 찍어서 모든 가정에 집어넣자, 이제 그런 목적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전도지를 만들어서 보냈을 뿐만 아니라 이 전도지 안에 있는 이 비밀 휴거는 없습니다. 그러나 재림은 있습니다. 이 내용을 동아일보, 조선일보, 한국일보, 중앙일보 여러 신문에 밑에 그 한 오 단짜리 광고로 이 내용을 그대로 다 냈습니다. 광고 밑에다가 뭐라고 덧붙였는가 하면은 이 글을 보시고 재림에 대하여 관심이 있고 더 많은 것을 알기 원하시는 분들은 요 전화번호로 연락을 하시면 재림에 대한 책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런 광고를 냈습니다.
그때 제가 이제 연합회 선교부에서 이제 이 일을 하면서 이제 신문에 나가자마자 이제 전화들이 많이 옵니다. 그럼 이제 주소를 적어가지고 책자를 보내줬는데 이 책을 보내줬습니다. 주 만나기를 예비하라. 이 책자를 이제 관심 있는 사람들에게 다 보내줬습니다. 수백 권을 보냈습니다. 근데 그 선생님이 동아일보에서 이 광고를 본 것입니다. 광고를 보고 내용을 보니까 다 성경 말씀인데 재림에 대해서 아주 꽤 깊은 진리가 담겨져 있었고 관심이 생겼습니다. 그 번호로 아마 전화를 했는데 아마 저희 그 서기가 받은 것 같습니다. 저는 뭐 전혀 그런 사실은 모르고 여기 와서 알았습니다. 저희 서기가 받아가지고 주소를 받아서 이 책을 보냈습니다. 김 선생님 이 책을 이제 읽은 거예요. 이 책을 보고 또 마음에 많은 감동을 받아서 야, 여기 진리가 있구나. 재림이 이런 것이구나 하고 진리를 갈급하고 있는 그 상태에서 문서전도인의 방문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진리를 갈급하고 진리를 찾는 사람들에게는 어떤 경로를 통해서든지 하나님께서 그에게 접근하십니다. 이분이 그 마음 준비가 되어 있는 그 사이에 문서전도인이 방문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서적을 받게 되었습니다. 통신 과목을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일 권부터 오 권까지 다니엘, 계시록 공부를 다 끝냈습니다. 대쟁투 총서 열 권 다 읽었습니다. 완전히 진리가 그를 사로잡았습니다. 며칠 안 되는데 통신학교에서 전화가 왔어요. 그 남대문 어디 근처에 통신 과목 다 졸업한 이런 구도자가 하나 있는데 좀 접촉을 해보라는 것입니다. 제가 그 연락을 받고 며칠 있다가 전화를 했고 연결해보니까 김 선생님이 순복음교회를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 아내도 순복음교회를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계기로 해서 이 교회에 출석을 하게 되었고 여기서 침례를 받고 아주 신실한 우리 교인이 되었습니다. 인쇄물의 역사입니다. 아무 사람과 접촉이 없었는데 기록된 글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그 심령의 진리를 깨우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직접 만나지 않아도 이 말씀을 접촉하면 그것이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말씀이시고 말씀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어떤 경로를 통해서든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접촉하게 할 때 그들의 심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막연하게 누구를 인도하기를 기다리지 마시고 그들에게 말씀을 접촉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야 됩니다. 기도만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을 접촉할 기회가 있어야 그 말씀을 통해서 성령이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보험하는 사람들이 사람을 많이 만나고 접촉을 합니다. 이게 아마 미국의 통계 같습니다. 보험 중개인은 평균 일주일에 마흔다섯 명을 이제 정해서 전화하도록 권장을 받습니다. 아마 회사가 그렇게 권하는 것 같습니다. 마흔다섯 명 정도에게 전화로 보험에 대해서 설명하고 좀 권유를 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흔다섯 명에게 전화를 하면 이제 보험 중개인이 보험에 대해서 설명하는 내용을 끝까지 들어주는 사람은 열다섯 명이랍니다. 한 삼십 명은 중간에 아, 필요 없다고 이제 끊어버리고 열다섯 명은 끝까지 듣는데요. 끝까지 들은 열다섯 명 중에서 보험 계약을 하는 사람들은 평균 두 명이랍니다. 그러니까 마흔다섯 명 전화하면 두 명 정도 효과를 보는 것입니다. 전도는 어떨까요? 전도는. 제가 그 전에 이 청소년들 혹은 이 장년들과 함께 집집 방문 훈련을 많이 했는데 방문을 해보면 한 스무 집 정도 방문하면 한두 집 정도는 아주 친절하게 들어가서 대화 나누고 차도 마시고 나옵니다. 없는 것이 아닌데 찾아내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찾으러 나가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막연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중에 실제로 복음을 가지고 말씀을 가지고 접촉하면 그리스도께 나올 사람들이 얼마든지 있는데 우리의 무관심 때문에, 우리의 게으름 때문에 복음이 정지되어 있어요. 전도서 십일 장 오 절 육 절에 있는 말씀, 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아이벤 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 것을 네가 알지 못함같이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네가 알지 못하느니라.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거두지 말라. 이것이 잘 될는지 저것이 잘 될는지 혹 둘이 다 잘 됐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여러분, 전도하는 일에 계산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열심히 씨를 뿌리시기 바랍니다. 중단하지 마시고 계속 복음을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본인의 영적인 감수성 때문에 무엇이 잘 될지, 이것이 잘 될지 저것이 잘 될지 사람은 아무도 모릅니다. 열심히 말로나 기록된 말씀으로나 녹음된 말씀으로나 사람들에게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접촉시키는 일에 최선을 다해서 헌신하시기를 바랍니다. 정지된 그리스도인은, 정지된 신앙은 죽은 것입니다. 정말 산 신앙이 되려면 살았기 때문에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움직이면 살아납니다.
자신의 신앙에 대하여 왜 이렇게 신앙이 잘 안 될까 하는 분들은 고민만 하지 마시고 복음을 가지고 움직이면 살게 되어 있습니다. 초신자나 오래 묵은 교인들이나 복음을 가지고 움직여 생동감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살아있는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선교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선교봉사 이백이십일 페이지에 보면 하나님께서 요구하는 대로 그의 것을 하나님께 다시 바치는 희생적이며 헌신적인 사람들은 자기의 행위에 따라 보상을 받을 것이다. 비록 이같이 바쳐진 금전이 잘못 사용되어 헌물을 바친 사람이 기대했던 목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영혼 구원의 목적을 이루지 못하더라도 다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진실한 마음으로 희생적 헌물을 바친 자는 그들의 상급을 잃지 않을 것이다. 전도하는 일에 도무지 이것도 저것도 할 수 없는 사람들은 여기 권면하시기를 선교적 자금을 드릴 때 그 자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여기 마지막 있는 말씀은 우리에게 뭔가 새로운 의미를 주고 있습니다. 내가 정말 진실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선교적 목적을 위해서 교회의 성장을 위해서 헌금을 드렸는데 그것이 혹시 사용하는 사람이 잘못 썼다 할지라도 그러한 마음으로 드려진 헌금은 하나님께서 그 상급을 잃지 않도록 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사업을 위해서 자신의 능력과 자신의 재물과 자신의 노력을 즐겨 헌신하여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살아있는 그리스도의 증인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성경절 한 절 보고 마치겠습니다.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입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비치리라. 여러분, 학교에서 공부하는 중에는 성실하게 자기 일에 열심하고 공부를 충실하게 하는 학생과 뭐 대충 살면서 그저 멋이나 좀 부리고 노래나 좀 배우고 그저 이성 교제나 좀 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그 학생과 학교 다닐 때는 큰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오히려 어떤 때는 아주 공부 잘하고 성실한 남학생보다 좀 이렇게 멋이나 부리고 뭐 이렇게 모양이나 내고 유행 따라 좀 이렇게 멋지게 하는 그런 남학생이 여학생들에게 더 인기가 있을 수도 있고, 제가 그런 걸 봤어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학생들이. 그런데 학교 다닐 때는 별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 나중에 그 차이는 엄청납니다. 성실하게 자기 일에 아주 열심히 살던 학생은 판사 자리에 앉을 수 있고 그냥 대충 살던 학생은 죄수 자리에 앉을 수가 있어요. 학교 다닐 때는 그런 차이가 보이지 않지만 그런 조그만 성실함이 쌓이고 쌓이면, 불성실함이 쌓이고 쌓이면 그 나중의 차이는 엄청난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오실 때 그러한 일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현실을 그냥 대충 그냥 세상 일에 열심히 살다가 그냥 억지로 교회 와가지고 잠깐 앉아서 이렇게 졸다가 말씀에 대해서 아무 관심도 없고 전하는 것은 더더군다나 아무 취미도 없고 그러나 교회는 가끔 나오고 이러한 사람과 성실하게 말씀에 순종하고 끊임없이 사랑과 복음을 나누고 살던 사람들을 주님 오시는 날 엄청난 차이가 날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 영원한 멸망으로 달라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장차 오시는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하루에 성실한 삶을 통해서, 말씀에 충실한 삶을 통해서 살아있는 신앙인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끊임없이 받은 바 말씀을 나누어주고 베푸는 살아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